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월요일장 우리 삼성전자 아, 나쁘진 않은데요. 자, 이렇게 십만 구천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 금요일에 가장 중요했던 매물대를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코스피도 이끌어주고 있는 상황, 하나의 버텨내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보다 강하죠. 어, 바로 이 부분 때문이었는데요. 신뢰성이 꽤나 있는 홍콩계 투자은행입니다. 어, 씨엘에스에이죠. 삼성전자의 매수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어, 삼성전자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메모리 호황은 강하고 길다 라고 하면서 무려 이십칠 년도 상반기까지 상승을 예측했습니다. 아, 분명 지금의 기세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어, 제가 이번 주가 특히나 우리에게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자, 이제 디 마이너스 이, 우리는 대망의 에프오엠씨를 좀 앞두고 있는데요. 우리 국장은 목요일장에 좀 반영이 될 겁니다. 아, 제 아무리 지금 반도체가 강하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은 무시하고 갈 수는 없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이번 연준의 금리 인하 확률은 무려 팔십구 퍼센트죠. 자, 이렇게 됨으로써 사실상 올해 삼 연속 금리 인하는 확정된 셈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금리 인하가 확정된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뭐 드라마틱하게 반기진 않을 것 같습니다. 반겨줄 만한 요소는 따로 있죠. 자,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우리 국장이 뭐 때문에 올라왔었나요? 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하나로 올라왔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호재는 우리가 현재로서 다 끌어다 쓴 셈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한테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마 삼성전자의 세력들도 백 퍼센트 공감을 할 텐데요. 이 차기 연준 의장, 앞으로 다가올 차기 연준 의장이 과연 누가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은 예민하게 반응을 할 겁니다. 어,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가 요 케빈 해싯이라는 사람이죠. 바로 트럼프가 지목을 한 사람이기 때문인데요. 이 양적 완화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인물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얻을 수 있는 결과값은 이 사람이 이제 연준 의장이 되면 시장은 격하게 환호를 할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흔들릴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과 동시에 또 다른 무엇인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 변동성은 특히나 이번 주는 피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이십오 년도 하반기, 이십육 년도 주도 테마는 요 인공지능 테마, 요 안에 대표적으로 반도체, 로봇, 전력설비 등이 있죠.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차전지, 조선, 제약바이오 테마가 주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얘네들만이 돌아가면서 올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설령 이번 주 빠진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삼성전자 같은 종목들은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특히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짧게 짧게 먹으려 하지 마시고 조금은 길게 끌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이번 주 대응 전략이죠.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디테일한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어, 이 막론하고 어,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십이월 칠일 어제 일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열 시 십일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십이월 팔일 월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에스피 시스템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자, 오늘은 요 로봇, 어차피 지금은 요 수급이 바이오 아니면 다 로봇이란 말이에요. 자, 토요일 밤에 이 트럼프의 강력한 트위터 게시글이 하나 있었죠. 자, 게다가 이 에스피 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일봉상 요 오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아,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역시나 삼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거래량이 실렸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강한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최근에 계속 저항을 받던 이 구간, 이제는 완벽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저번 주 계속 버텨냈었고요. 이때랑은 여러분들 분명 다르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지금은 정배열 구간, 금요일장에 이 오일선에서 아주 정확하게 마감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 토요일 밤 트럼프의 강력한 한마디, 트위터 게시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요 한 시간 봉을 보면 이 에스피 시스템즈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에스피시스템즈 오늘 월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십이월 팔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 그 마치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상한가 바로 직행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내일 화요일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요 돈 벌어가시자는 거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삼성전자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어, 저는 이번 주 장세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오늘은 분명 나쁘지 않았었죠. 아, 제가 봤을 때는 누가 봐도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영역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눌러주고 가는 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세를 좀 고려했을 때 요 에프엠씨죠. 요 구간은 여러분들 터치를 하고 갈 것 같아요. 어, 저는 여러분들께 매수 가격만을 공유할 겁니다. 수차례 저항을 보고 올라온 자리는 반대로 강한 지지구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변동성을 감안하더라도 저는 이 구간 십만 사천칠백 원 부근이 될 겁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담아야 되는 자리라고 봐요. 아시겠죠? 그 이후의 장세는 제가 또 영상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금요일장 미장은 그래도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자, 이번 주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국장도 마찬가지고요. 자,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사상 첫 오백조를 돌파했었잖아요. 자, 이것은 단연코 로봇 그리고 바이오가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암시해주는 것과도 같습니다. 자, 이제 디 마이너스 이 시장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한테는 이번 주 분수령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그 어떠한 결과값이 나오든 간에 지금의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은 분명 나스닥보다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뭐 전쟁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우리의 국장의 이런 상승 기조는 쉽게 꺾일 것 같지가 않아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포인트입니다. 자, 화요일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짧게라도 좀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 이 나스닥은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었는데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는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아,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어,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간의 손실이 좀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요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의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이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일 차 무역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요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어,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현재 협상하는 게 가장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우리한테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분명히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요거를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좀 어지러우시겠지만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아시겠죠? 털리지 말고 너무 쪼지 마세요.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도 석주였습니다.